와, 객석을 뒤집어 놓으셨다. 안녕하세요. 저는 5세대 걸그룹 골든걸스에서 둘째를 맡은 가수 박미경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! 아, 오늘 여러분들이 제정신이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. 너무 좋다. 마음에 들어. 아, 저도 한 잔 때리고 <laughs> 해줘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일을 하는 중이라서 마실 순 없고 끝나고 마시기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흥이 많으시네요. 네, 네, 제가 누군지 아세요? 개그맨 <laughs> 가수 박미경입니다. 첫 번째 노래한 거는 이유 같지 않은 이유예요. 네, 네? 한 번 더 알았고. 아이고, 밤새고 갈라고 많이 할 겁니다. 네? 앵콜. 한 곡 했는데 벌써 앵콜이에요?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앵콜곡으로 2부의 경고. 여러분들 2부의 경고 아세요? 오늘도 난 나를 피했단 생각. 요걸 손바닥 뒤집기. 손바닥 좀 많이 뒤집어 주이소. 그 뒤에 계시는 분들 같이 오늘도 난 나를 피했단 생각을 하지 마. 바리리바 붐. 기억나시죠? 그 다음 나에게만 있는 능력자 이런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면 나에게는 더 이상 손해본. 술 취하시니까 <clears throat> 배는 게 없나 보다. 헷갈리죠? 다 이해합니다. 저도 술 취해봐서 아는데 그냥 좋은 게 좋은 겁니다. 두 번째 곡 2부의 경고. 음악 주이소 갑시다. 자, 춤추세요. 가자. 헤이, 따라하세요. 똑같이 따라하세요. 헤이, 뛰고 뛰고 뛰고. 오늘도 나를 피했단 생각을 하지 마. 난 알고 있어. 나의 예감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. 걱정스러운 밤 이런 내 마음을 알고 있다면 나에겐 더 이상 실수하지 마. 내게도 너 아닌 멋진 남자가 가끔 이렇게 여러분 너에게만, 너에게만 있는 능력처럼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는 나에게 더 이상 수려고 그냥 떠나버릴 거야. Yeah!
이제는 알 것 같아 숨겨진 너의 마음을. 언제나 가볍게 넌 나를 대하곤 했지만 네 속에 숨어있는 너의 그 표독함까지 언제나 나를 위한 마음이었다는 것을.
가만히 생각하면 난 자꾸만 화가 나. 참으려 해도 내가 그렇게 내게 매력이 없었을까. 넌 모르겠어. 어떻게 나 아닌 다른 사람과 몰래 데이트를 할 수 있는지. 지금 내 마음까지 그런 너를 이해할 수 없지만 여러분 너에게만, 너에게만 있는 능력처럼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는 나에게 더 이상 수렴 그냥 떠나버릴 거야. 너에게만 있는 능력처럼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는 나에게 더 이상 수렴 그냥 떠나버릴 거야. 뛰세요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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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이고 정말로 신난다. Thank you. 고맙습니다.